안녕하세요. 오늘은 55살 된 조국이라는 외자 이름을 가지신 분의 2020년 운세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그 조국 장관의 이름을 풀이했듯이 반듯한 인품하고 인자한 성품을 가졌음에도 강인한 경쟁력과 승부욕을 지닌 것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주변에 어때요? 질투와 시기를 받을 수도 있는 이름이라고 그랬죠. 자, 우리가 그래서 이름을 보면 그 사람의 사주를 보지 않아도 다 이름대로 살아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올해 운세를 보기 전에 이 조국이라는 성과 이름이 하나 외자로 이름을 가지신 분들도 여기에 해당이 돼요. 이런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제가 외자 이름을 가진 분들을 한문으로 이름을 지을 때 원형이정을 맞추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즉, 성이 한자이고 이름도 한자인 경우, 우리는 성이 하나에다가 이름이 두 글자잖아요. 또 성이 두 글자이고 이름이 한자인 경우, 또 성이 두 글자이면서 이름이 두 글자인 경우, 한문으로 이름을 짓는 방법이 다 틀려요. 따라서 이렇게 한글 성명학으로 성과 이름이 외자로서 두 글자에 해당하는 경우는 저는 뭐 상담을 많이 해본 경험은 없어요. 얼마 전에도 소개로 이제 성은 두 글자이면서 이름을 외자로 지어달라고 해서 한문이 원형이정으로 안 좋다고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이름을 다 짓고 나서 이제 한글 이름을 다 이제 조합을 다 맞추고 사주를 보고 용신은 뭘로 할 것인가 해서 한 다음에 이제 한문을 맞추려고 보니까는 아니 한문이 원형이정이 수리가 안 좋은 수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문이 아무리 의미가 없다고는 하더라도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려서 양해를 얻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그러면 이름을 두 글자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결국 작명전도는 외자로 나갔습니다. 아무래도 집안의 가풍으로 내려오다 보니 외자로 선택을 하더라고요. 자, 제가 이제 경험상 두 가지 방법을 생각했는데, 첫 번째는 어떻다? 이름을 이제 구가 구가 이렇게 부를 경우에는 이름 중심수가 국이 되죠. 근데 우리가 이름을 부를 때 대부분 두자, 성하고 이름하고 외자가 될 경우에는 대부분 어떻다? 조국씨, 조국씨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선천운이긴 하지만 그 성이 또 이름 중심수의 영향도 발휘하지 않겠는가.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따로따로 이름, 그 국자를 이름 중심수로 볼 것이냐 아니면 저처럼 볼 것이냐는 우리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선택을 하셔서 한번 해보세요. 뭐든지 이론으로 배워서 이론으로 강의하시면 안 되고 이론으로 배워서 그 이론이 나한테 임상으로 오기까지는 많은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이름이 안 좋다고 막 무조건 안 좋은 얘기로 개명을 받으시면 안 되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상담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로 보는 것이 경험상 더 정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2020년 운세를 보기 전에 기해년 운세를 먼저 볼 건데, 자, 이렇게 지난 시간에 제가 이 조국이라는 55살 된 남자 이름을 봤을 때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에서 이름이 전체적인 배합은 잘 맞는다고 했어요. 그러나 이분은 항상 주변인을 위해서 구설이 생기는 이름이기 때문에 어떻다고 했어요? 이름이 물론 100% 좋은 건 없어요. 이름이 100% 좋은 건 없지만 굳이 만약에 이름을 새로 짓는다고 한다면 이렇게 지을 필요는 없겠죠. 그거는 우리 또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 또는 상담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외자 이름이라서 조국이라고 항상 같이 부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름의 중심수 기운의 에너지는 이름이 석자의 경우와는 다르게 보아야 될 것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름을 2020년 운세를 보기 전에 19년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죠. 편인이 들어왔죠? 구는 편인이에요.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외자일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중심수 조금 다르게 본다 그랬죠? 편인이 들어오는 것은 문서예요. 그래서 올해 도장을 찍을 수도 있고 사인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상장을 받을 수도 있고 임명장을 받을 수도 있는데 어때요? 생각지 않게 문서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건강도 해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래서 서류를 굉장히 꼼꼼하게 봐야 되고 실수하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문서, 도장, 사인으로 인해서 서류 이런 거 그런 걸로 인해서 구설이 오기 때문에 관재 구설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또 조심을 해야 되는 운이에요. 자, 그러면 2020년에 운세를 볼까요? 2020년에는 뭐가 들어오냐면 겁재가 들어와요. 자, 겁재운이 들어오면 어때요? 이동수, 변동수라고 하는데 이사 운이 오고 자리 변동을 해야 되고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고 수술할 수도 있고. 자, 겁재라고 하는 것은 손재수예요. 어쨌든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적으로 손해를 입는 운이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탈세한 부분이 있으면 그걸 내놔야 되고 또 어떤 분들은 직업적으로 안 좋은 경우는 직장에서 쫓겨난단 말이에요. 쫓겨나는 것은 뭐라 그래요? 변동수라고 그러죠? 직장 변동수가 있습니다. 또 그 자리에서 내려오고 또 주변 사람을 인해서 직장 내에서 아니면 가정 내에서 아주 싸움이 빈번하고 형제, 친구, 주변 사람들이 와서 돈 문제로 시끄러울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내년에 운이 겁재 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때? 아까 이동수, 변동수였죠? 저 요번 달에 이사가요. 그동안 10년 넘게 살던 집에서 새로운 곳으로 이사갑니다. 그렇다고 멀리 가는 건 아니에요. 자, 내년 운이 오더라도 벌써 저처럼 이렇게 일찍이 그 일이 벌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늦게 일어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겁재운은 어때요? 특별히 조심해야 돼요. 더군다나 뭔가 이렇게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잘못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탈세하는 부분에서도 돈이 뺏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 좋은 방법은 뭐냐면 내가 어디 좋은 곳에다 기부를 하고 어려운 곳에다가 기부하고 헌금하고 또 뭔가 찬조하고 이런 분들은 또 사재를 털어서 이렇게 좋은 쪽에다가 쓰게 되면 어때요? 이 좋은 이름도 얻고 또 어때요? 명예도 회복하고 그럴 수가 있죠. 일반인들도 가정 내에서 굉장히 시끄러워요. 막 이럴 때는 동기간 형제들 될 수 있으면 만나지 마세요. 만나자고 하고 누가 또 돈 꾸러 와요. 돈 꾸러. 그러면 어때요? 밥 한 끼 사주고 술 한 잔 대접하고 얼른 보내셔야 돼요.
정 안 되면 돈 조금 주시고. 왜 나가야 되는 운이니까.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이렇게 가정 내에서 시끄러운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따라서 내년도 서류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실수하지 않도록 하시며 주변인들하고 어때요? 합리적으로 일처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죠? 내가 손해보는 마음으로 양보를 해야 돼요. 왜? 내년에 겁재운이 오니까. 겁재운이 온다는 것은 내 것을 빼앗으러 오는 거예요. 이거 개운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일반 사람들은 어때요? 여행 가세요. 여행. 가서 돈 쓰세요. 팡팡. 그 다음에 내가 사고 싶은 거 가전제품 사세요. 또 누구 동기간이 도와달라고 왔을 때 조금 주세요. 내가 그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주셔야 돼요. 왜요? 지금 가을이잖아요. 가을이 좋은 사람은 괜찮지만 나쁜 사람은 어때요? 가을을 피할 수는 없어요. 그렇듯이 우리 조국이라는 55세 된 남자 선생님이 또는 장관님이 2020년 운세를 어떻게 보낼 것이냐는 이렇게 겁재운이 오니 관재구슬을 조심하고 모든 것을 마음적으로 비우시는 게 비우고 주변 사람들하고 내가 손해보는 마음으로 지내는 것이 제일 합리적으로 개운법을 적용하는 방법이에요. 병원에 가서 미리미리 건강검진도 받고 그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2020년 조국 55살 되신 남자분의 이름을 가지고 운세풀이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분의 또 운세풀이를 해보는 방향으로 또 적당한 분이 계시면 또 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